와, 개재밌어. 죽어. 여기에 하나 더 낑겨 있던 게 얘 때문에 그랬네. 어? 어? 아름다운데? 뭔가 있어 보여? 어? 아주 이거 한번 가봐. 한번 해봐봐. 아주 이거 이뻐. 야, 이 부스터 엿됐다. 야, 부스터 다 달려있어. 이 개. 우와! <laughs> 아니, 여기 부스터가 다 달려있네. 여긴 일반으로 놓자. 여기서 부스터 한번 돌리고, 그 다음에 이쯤? 이쯤에서 부스터 한 번 더. 된 것 같아. 어, 이제는 실패할 일 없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해도 이렇게 탁 이렇게 비추는 게 우리의 성공을 기원하는 것 같네요. 와, 얼마나 재밌을까 이거. 오. 부스터.
자살. 아... 여기서 급브레이크. 어, 요렇게 하면 좀 괜찮아질 것 같은데. 그래서 어디 한번 해봐봐. 와, 난 요거 발진할 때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. 오, 스릴 짱이야. 자, 일자로 펼쳐져 있는 이 노잼 라인을 떠나서, 어, 뭐야? 야, 끊어져서 우리 죽는 거 아니야? 여기서 갑자기 팍 돌면서 몸에 갑자기 몸에 십 지의 그 중력을 받으면서 여기서 한 이 지 정도 받다가 갑자기 여기서 부스터 팍 하면서 오 지, 육 지, 칠 지, 팔 지. 아, 음, 음, 이 친구를 약간 요렇게 꽈놔야 되겠네. 요렇게. 이 친구를 약간 요렇게 해놔야 되겠네. 이 정도 곡선이면은 그냥 버티지 않을까? 브레이크가 없더라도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? <coughs> 출발! 십오 지 구현. 아이, 출발, 이씨. 사람들이 이것만 타러 오지. 어? 야, 일생일대에 한 번 정도는 탈만한 그런 놀이기구의 역사에 남지 않겠어? 저 기둥 쇳값만 생각해도 야 몇백억 하겠다.
여기까지는 안전해요. 어, 여기까지는 괜찮아. 버틴단 말이야. 여기서 부스터를 하는 게 뭔가 찐빵가? 너무 빨라지나? 어, 어. 아유, 빼, 빼, 빼. 그래, 낼 못 믿겠더나. 어, 빼, 빼, 빼. 기본으로 해보자. 하지만 여기서는 한 번 정도? 아니, 아니다. 살아남으신 분들에 한해 공짜로 태워드립니다. 돌아가신 분들에게는 부조금이 지급되지 않으니 유료입니다. 어, 밤에 보니까 또 다, 다른 묘미인데? 얼마나 무서울까. 아, 야, 아래 매달려 있단 말이야. 매달려 있는 것도. 이 부스터 내가 빼지 않았나? 왜 존재하죠? 어어어, 참았다. 아, 이 트랙을 이 부분을 아까 어디였지? 어딘가에 남아있었는데 다 빼버려. 그런 다음에 여기서 아, 안돼 안돼. 트랙을 꼴까? 여기서 한번 트랙을 꽈? 이 부분을 좀 짧게 해주죠. 자, 요러, 요렇게 하는 게 낫겠어. 됐어. 가보자. 잘 만들었네, 롤러코스터 이번에. 원래 인생은 다 공수래 공수가 아니겠습니까?
<laughs> 멍멍이 사신. 잘 가네. 어. 잘 가네. 어, 안전하네. 아니, 잘 만들었네. 어이, 잘 만들었어요. 오이, 오이, 오이. 여기서 부스터로 <laughs> 와씨. 여기서 여기서 던져버리네 그냥. 아, 저 앞에서만 boosting하는 게 나아. 어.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알아서 가게. 가자. 근데 롤러코스터가 왜 옆으로 가? 음. 보거형 내가 있던 부대 군의관이랑 똑같이 생겼네. 여기서 여기서 머리 꺾이는 게 관건이죠. 왜 옆으로 가지 진짜? 왜 옆으로 가죠? <laughs> 얘 애가 갑자기 옆으로 오 발사. 아, 뭐가 문제야. 아, 문제가 없는데 여기 때문에 그런가? 여기다 부스터를 줘야 되겠다. 그러면 샥 올라가서 집까지 안전 운행. 자, 마지막 실험이 될 것 같네요. 너무 급 꺾이는 게 문제라고요? 괜찮아요. 우리 모두 학교에서 꿈을 꺾이는 방법을 배웠잖아요. 어, 밤 됐네. 옆으로 가다가 이거 사실 폭죽. 저 위에까지만 올라가니까 자동으로 관성으로 다 잘 달리네요. 괜히 부스터 같은 거 추가했었네. 돈, 돈만. 하, 왜, wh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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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 아니, 아까 전에는 여기서 안 넣, 안 터졌었잖아. 아까 여기선 안 터졌었는데? 갑자기 터지네? 아, 제가 브레이크를 뺐어요? 좋아. 가자! 조상님에게 가자! 자, 마의 구간. 어, 됐다! 됐어, 됐어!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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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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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?
조용해. 내가 알아서 한다. 시작! 우리 인생, 우리 인생 출발합니다. 어렸을 때는 부모님들 사업 잘 돼서 승승장구하면서 빠른 인생을 잘 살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아버지 벌이가 점점 줄어들면서 어머니가 일터에 나가시기 시작하면서 갑자기 집에 나 혼자 있기 시작하고 학교에 가서 집에 들어오는 게 싫어서 친구들이랑 맨날 어울리다 보니까 친구들 중에 담배 피고 술 먹는 친구들을 만나서 그 친구들을 만났더니 갑자기 인생이 갑자기 내리막길 막 타다가 갑자기 공부 안 하고 친구들 짜장면 배달하고 치킨 배달하는 거 같이 타면서 같이 배달 다니다가 갑자기 정신을 차리면서 사법부 고시에 합격하면서 겁, 아, 자살. <laughs> 아, 저기서 왜 죽어 자꾸. 아니 저기서 죽네. 아이씨. 여기 하나 뺄까 부스터? <laughs> 여기서 여기까지 부스터 살려놓고 여기 부스터를 빼버릴까? 아, 그럼 멈출 것 같은데. 여기 중간 부스터를 빼자. 여기서 이 중간 부스터들을 다 빼버리자. 오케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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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마찰 달자고? 마찰은 여러분들 밤마다 마찰하니까 여기서는 마찰하지 맙시다. 아, 이 부분 재밌는데. 여기 막 전체 저 놀이동산이 다 보이면서 best view잖아 여기 완전. 건강들 하네. 여기서 살짝 아래로 꼰 게 신의 한 수예요. 저 덕분에 가속도를 얻어서 안 멈추고 계속 달릴 수 있거든요. 옆으로 달리다가 boosting, 그 힘으로 언덕배기 촥 올라가면서 힘 잠깐 뺐다가 여기서 강제 boosting 걸리면서 어, 됐다. 됐다. 됐어요. 성공을 했. 그럼 이걸 여기까지 땡겨. 그리고 여기서 브레이크 걸어버려 그냥. 개 같은 거. 어때? 가자. 난 몰라. 니네가 선택한 인생이야. 출발. 응? 브레이크 말고 마찰? 아니 마지막에 브레이크 달면 되는데 개 답답하다. 지금 달았잖아. 야, 달았잖아 이씨. 봐 지금. 개 답답하기는 이씨. 답답하면 가슴 한번 쳐.